안녕하세요. 화곡동 수학세상 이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어, 고등수학 상 알피엠 어, 백삼 번에서 백구 번까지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의 값을 구하여라니까 일단 내가 필요한 부분이 무엇인지부터 한번 파악을 해봅시다. x세제곱 플러스 y의 세제곱이라고 하는 것을 곱셈 공식 변형하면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그 다음 x 플러스 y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죠. 결국은 둘을 더한 것과 곱한 게 필요하고 더한 답은 삼이라는 걸 아니까 두 번째 식을 활용해서 곱한 걸 찾아내시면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분수니까 통분이에요. 통분해 볼까요? 여기다가 자, xy 분해하면 여기 yy 곱해진 거니까 y, x, xx 곱해진 거니까 x죠? 그럼 y 플러스 x니까 x 플러스 y와 결과 같겠죠? 그게 삼이다. 자, 더한 답이 삼입니다. 그러면 엑스와이분의 삼이라고 하는 게 삼이 나오게 되는 그런 엑스와이는 얼마입니까? 라는 거고 그게 얼마라는 걸 알 수 있다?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얘가 삼이고 얘는 일이고 얘는 삼이에요. 그러니까 삼, 삼, 구, 삼, 이십칠, 삼, 삼은 구. 자, 이십칠에서 구를 빼주시면 되겠고 결과는 얼마이다? 어, 십팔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백사 번 한번 같이 해봅시다. 자, 다음 식을 풀 때, 자, 다항식이 주어져 있고 여기 갑자기 분의 일 이런 분수 형태가 나오고 있죠? 그럴 때 해야 하는 방법이 뭐라고 배웠다? 여기 나누기 x를 하거나 아니면 x분의 일을 곱해주거나 였죠. 기억나시죠? 그래서 각각의 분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떤 식을 얻을 수 있냐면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이 영이죠. 자, 마이너스 일을 이항해 보시면 뭐가 나옵니까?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 일이라는 걸 구해낼 수 있다. 자, 이제 주어진 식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만들어내야 되는지를 파악해 볼게요. 자, 맨 처음과 맨 마지막, 그 다음 거, 그 다음 삼 이렇게 따로 묶어 볼게요. 자, 첫 번째랑 마지막은 이로 묶입니다. 그럼 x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일의 값이 필요하고 두 번째와 네 번째를 연결해 보시면 자, 마이너스로 묶을 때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죠. 그리고 마이너스 삼이에요. 자, 나는 어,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 일이라는 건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 얼마인지 찾으면 되겠죠? 그것 또한 자, 주어진 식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주어진 식을 양변 제곱해 볼게요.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을 한다면 이게 제곱되고 두 배니까 x제곱 더하기 제곱분의 일 말고도 누가 있습니까? 마이너스 이가 있죠. 자, 이 곱하기 x 곱하기 x분의 일은 약분되면 이니까 네, 그걸 빼주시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아, 그런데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값이 얼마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다? 아, 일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일은 x의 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말고도 마이너스 이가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일을 넘겨요. 그럼 플러스 이가 돼요. 그래서 얼마가 될까? 이 값은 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값은 삼이에요. 자, 이제 그럼 계산을 하시면 되는 거죠. 이, 삼은 육에서 일 빼고 삼 빼자. 결과 얼마이다? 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백오 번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백오 번은 자, 주어진 다항식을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로 나누어 떨어진대요. 아, 요게 일 차로 인수분해가 되면 조립제법을 쓸 텐데 지금 나눠지지 않으니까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 안 되니까 네, 직접 나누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a. 차수 자리 정확히 맞추고 없는 차수는 자리 비워둔다는 거 까먹지 마시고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예요. 자, 얘 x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이렇게 되겠죠. 자, 빼면 사에서 어, 일을 빼는 거니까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a가 되겠죠. 어, 최고차항을 맞춰주시는 거니까 여기다가 네, 세 배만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이라고 나와요. 근데 이것이 무엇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나누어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는 건 나머지가 무엇이 됐으면 좋겠다? 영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죠. 그러기 위해서 이 a에 필요한 수는 얼마입니까? 육이 되죠. 네, 그래서 상수 a는 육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백육 번 한번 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지름의 길이하고 그다음 둘레를 알려줄 때 우리 넓이를 한번 구해주세요 라고 했죠? 자, 이러한 문항이 나오면 항상 가로 길이 x, 세로 길이 y라고 놓고 출발을 합니다. 자, 여기가 수직일 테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자, 첫 번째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십삼의 제곱과 같다. 이런 식이 하나 나오고, 두 번째 내가 알고 있는 정보는 어, 둘레가 삼십사라는 정보를 알고 있습니다. 그 둘레에는 가로 길이 두 번, 세로 길이 두 번씩 있겠죠. 가로, 가로, 세로, 세로. 그게 삼십사니까 결국은 x 플러스 y라는 값이 십칠이라는 것까지 알아냈습니다. 자, 이제 넓이를 구하라고 하니까 넓이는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를 한번 볼게요. 넓이라고 하는 값은 가로, 세로 곱하니까 엑스와이가 얼마입니까가 궁금한 거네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시냐면 어, 우리는 x 플러스 y의 값을 알고 있으니 이거를 제곱해보자. 그것은 십칠을 제곱한 것과 같다란 얘기죠. 자, 얘를 제곱해보시면 x제곱, y제곱 먼저 적을게요. 그 다음 플러스 이엑스와이고 십칠을 제곱하면 이백팔십구죠. 자, 내가 알고 있는 정보, 자, 요 값이 얼마라는 걸 알고 있어요. 백육십구 더하기 이엑스와이의 값이 얼마이다. 이백팔십구라는 걸 알고 있다. 자, 이항에서 빼고 이로 나눕니다. 자, 이엑스와이는 백육십구를 빼주시는 거니까 백이십이네요. 어, 따라서 엑스와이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다. 육십이라는 걸 찾아냈다. 자, 내가 알고 싶었던 것은 넓이였고 도형의 넓이는 x 곱하기 y로 표현이 되니까 정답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습니까? 네, 정답은 육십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백칠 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칠 번. 자, 주어진 다항식이 어, 열 개를 곱하고 있죠. 지금 여기 일부터 쭉 보면 상수항이 십까지 간 걸로 봐서 항이 총 열 개라는 걸 알 수 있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다 전개할 것이냐? 그건 아니죠. 열 개를 전개하고 있다? 어, 크게 의미가 없어요. 그럼 지금 뭘 하는 거냐면 x의 구제곱의 개수만 궁금하니까 어떤 x의 구제곱입니까? 너를 알고 싶은 거죠. 그러면 구제곱이 나오게 되는 항만 전개하면 되는 거죠. 모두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x가 아홉 개 곱해지려면 예를 들어 여기서 상수항을 하나 선택을 하면 그 다음은 여기 x만 쭉 아홉 개 곱해야 되죠. 그래서 일 엑스 구제곱이죠. 그 다음 내가 만약 여기 상수항 이랑 곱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x가 아홉 개가 필요하니까 여기서 하나, 둘, 그러니까 자기를 빼고 하나, 둘 해서 여기까지 곱하면 또 아홉 개가 들어가요. 그럼 이랑 곱해지는 것도 이 엑스 구제곱, 그리고 다른 게 없다는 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삼이랑 곱해서 아홉 개 되는 거는 하나, 둘 하고 얘를 뺀 나머지 아홉 개를 다 곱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삼 엑스 구제곱. 자, 이런 형식으로 간다면 마지막에 어, 팔 엑스 구제곱, 구 엑스 구제곱 해서 십 엑스 구제곱까지 나올 거라는 거죠. 여기 알아보기 쉽게 일을 표현을 해볼게요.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 구제곱이라고 하는 항은 총 열 개가 나오는데 그 개수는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더하는 것과 같아진다? 어, 일에서부터 십까지 더하는 것과 같아집니다. 그럼 이것만 더하시면 되는 거죠. 다른 걸 할 필요가 없다. 자, 일에서 십까지 더하면 십일이고요. 이랑 구 더하면 십일이고요. 삼이랑 팔 더하면 십일이고요. 자, 이런 쌍이 총 몇 개 나오니까 다섯 쌍이 나오니까 열 개 숫자니까 다섯 쌍이죠? 어, x 구제곱의 개수는 얼마입니까? 오십오 엑스의 구제곱이 되어서 정답은 오십오인 이 번이 됩니다. 자, 다 전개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 고생길이 열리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필요한 것만 전개한다. 그리고 문항에서 내가 뭘 해야 될지를 파악한 다음에 움직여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백팔 번 한번 봅시다. 백팔 번. 어, 다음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럴 때 이 식은 어떻게 돼요? 일단 얘가 차수가 굉장히 높죠? 그래서 공통인 차수끼리 묶은 다음 정리를 좀 해봅시다. 자, 첫 번째와 세 번째는 x 네 제곱이 공통인수니까 x 세제곱, y 세제곱으로 묶이고요. 어, 두 번째, 네 번째는 y가 네 번까지 묶이네요. 묶이면 y가 세 개 남고, 자, 여기서 x가 세 개가 남죠. 자, 그러니까 공통인수는 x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이 공통인수. 자, 엠에이 플러스 엠비는 m으로 묶고 a 플러스 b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으니까 공통을 뽑아냅니다. x 세제곱, y 세제곱으로. 그러면 남아있는 게 누가 있다? x 네제곱 더하기 y의 네제곱이 있습니다. 그럼 결국은 내가 알고 싶은 건 이 두 수의 곱인 거니까 얘네를 찾아보자. 자, 어, 어디서 찾아보자? 여기 주어진 정보를 통해서 찾아보자 라는 얘기죠. 자, 그럼 먼저 어, x, y의 곱부터 찾아볼게요. 자, x 플러스 y 요 첫 번째 주어진 식을 양변 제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이 될 거고 제곱하니까 일이죠. 자, 얘를 전개하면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인데 y제곱 먼저 적을게요. 이엑스와이가 일이죠. 자, 요 수가 얼마이다? 이. 그럼 이 플러스 이엑스와이가 일이니까 이엑스와이가 이항되고 마이너스 일이어서 내가 필요한 엑스와이가 얼마라는 걸 알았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걸 찾아냈습니다. 아, 나는 지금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것까지 찾았습니다. 자, 그럼 요 세 개를 가지고 이제 다음 식을 만들어야겠죠? 자, 요 옆에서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먼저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을 만들어내 봅시다. 자, 걔는 어떻게 나오냐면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x 플러스 y 이렇게 나오겠죠? 자, x 플러스 y는 일이었고요. 요 xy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었네요. 자, 그러니까 일 세 번 곱하면 일. 자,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이분의 삼이 되죠. 그럼 얘가 이분의 이니까 결론이 얼마이다? 이분의 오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괄호는 이분의 오예요. 자, 이제 네 제곱만 찾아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이제 x 네 제곱 더하기 y의 네 제곱은 어디서 나오는지 찾아보시는 거예요. 걔는 어디서 나오냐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완전 제곱을 했을 때 각각을 제곱하고 곱한 것에 두 배 하면서 네 제곱이 나오죠. 그런데 내가 원했던 것보다 항이 너무 많아요. 두 배가 나오니까 그거를 빼주면 좌변과 같아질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x제곱, y제곱을 빼셔야 등식이 성립하죠. 자, 그러면 이제 제곱의 값은 지금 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죠. 빼기 이 곱하기. 그럼 x제곱, y제곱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요거는 x, y를 제곱해서 분배했다라고 생각하셔도 되는 거니까 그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었잖아요. 그럼 제곱하면 몇 분의 몇이 돼요? 플러스 사분의 일이 되겠죠. 여기 요걸 계산한 거예요. 자, 그러면 사 빼기 약분하고 이분의 일입니다. 자, 얘가 이분의 팔이겠죠. 거기서 이분의 일을 빼면 얼마가 나올까? 이분의 칠이라고 나오겠죠. 그래서 얘가 이분의 칠입니다. 자, 계산하면 사분의 얼마이다? 삼십오다 라는 결론이 나오죠. 네, 정답은 사분의 삼십오입니다. 자, 마지막 문항 우리 백구 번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교육청 기출 문항이네요. 자, 한번 해봅시다. 자, 서로소인 두 자연수 A, B에 대하여 이런 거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해야 되는 조건이에요. 서로소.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수죠. 최대 공약수가 일인 두 자연수 A, B에 대해서 어, 지금 보시면 가로, 세로, 높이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 직육면체가 있습니다. 각 길이는 A 또는 B가 되도록 총 열두 개의 작은 직육면체로 나눴는데요. 부피가 백오십이 되는 직육면체가 다섯 개 생겼습니다. 이런 상황일 때 A 플러스 이비의 값은요? 라고 물어봤네요. 자, 그럼 이제 한번 봅시다. 일단 부피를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얘는 가로, 세로, 그 다음에 높이를 곱하면 이 전체 부피가 되죠? 얘를 전개하면 이게 이 차죠. 제곱. 요거 제곱이니까 얘 먼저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에다가 a 플러스 이비를 곱해주세요니까 자, 요것을 어, a를 일단 여기다 먼저 분배해 볼게요. 그러면 a 세제곱 이 에이 제곱 b 플러스 에이비 제곱. 자, 이제 이비를 각각에 곱할게요. 그러면 이 에이 제곱 B, 그 다음에 사 에이비 제곱, 사 에이비 제곱, 그 다음은 이 비 세제곱이네요. 자, 이제 동류항 정리해 볼게요. 그럼 A 세제곱에다가 A 제곱 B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거든요. 여기 두 개 있고 여기 두 개 있으니까 전체가 네 개가 있겠죠? 사 에이 제곱 B예요. 에이비 제곱이 여기 하나 있고 에이비 제곱이 여기 하나 있어요. 여기 한 개고 여기 네 개니까 전체 다섯 개가 있겠죠? 그 다음에 남아있는 게 이 비 세제곱. 자, 이제 얘를 파악해 볼게요. 자, 얘는 어, 모서리의 길이가 A 또는 B가 되는 게 열두 개가 있다. 그 열두 개가 이런 말이에요. 여기 한 개 있죠. 한 개. A 세제곱 한 개. 여기 네 개 있죠. 여기 다섯 개 있죠. 여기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죠. 합하면 오, 십, 십이. 그래서 열두 개로 지금 나누어졌다는 얘기입니다. 되시죠? 자, 그런데 그 중에서 부피가 백오십이 되는 직육면체는 다섯 개 있어 라고 했어. 아주 중요한 정보예요. 그럼 다섯 개 있는 게 누구냐? 다섯 개 있는 건 지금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아, 그러니까 얘는 부피가 몇 짜리가? 백오십짜리가 다섯 개 있다. 저항만 이제 살펴볼게요. 자, 이쪽으로 따라와 보세요. 자, 어, 오 에이비 제곱에서 파악할 수 있는 것은 에이비 제곱이라는 부피를 갖는 그런 직육면체가 총 몇 개 있다? 아, 그런 게 다섯 개 있구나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게 지금 얘라는 거죠. 아, 그러면 부피니까, 부피니까 얘는 가로, 세로, 높이를 곱했을 거고 그것의 부피가 얼마라고 써 있어요? 아, 백오십이래요. 라는 얘기예요. 자, 같은 수 두 개와 다른 수 하나의 곱이죠. 서로 소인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 에이비의 순서쌍을 찾기 위해서 여러분한테 필요한 건 백오십의 소인수 분해죠. 자, 그래서 백오십을 소인수 분해 해봅시다. 자, 얘는 삼, 오, 십오. 그 다음에 오로 나눌까요? 오가 열 번. 그 다음 오로 나눌까요? 이. 자, 그러면 두 번 똑같은 수 나올 수 있는 게 오밖에 없죠? 그리고 나머지는 육이에요. 그럼 얘를 어떻게 할 수 있냐? 만약에 B가 오라고 가정을 하면 오 곱하기 오, 그리고 A에 얼마를 놓을 수 있고 육을 놓을 수 있고, 요게 첫 번째 경우에 첫 번째. 그다음 두 번째는 그럼 그렇게 말고요. 이 수가 백오십에다가 일 곱하기 일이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걸 생각할 수 있는가 없는가의 포인트가 있는 거야. 어, 그래서 B를 그럼 일이라고 하면 여기 일 곱하기 일로 쓰고 A가 백오십이면 되잖아요. 얘도 자연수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능성이 지금 두 개가 나온 거예요. 얘가 A고 얘가 B인 거죠.
두 번째 경우는 얘가 A고 얘가 B인 경우죠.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무엇을 물어봅니까? 어, 물어보는 건 A 플러스 이비니까 첫 번째 상황에서의 A 플러스 이비는 육 플러스 오, 이, 십. 얼마가 되죠? 십육이 되죠. 아, 두 번째 경우는 A 플러스 이비의 값이 A가 백오십이고요. B가 일이니까 일 곱하기 이가 이잖아. 그러니까 얼마가 되지? 백오십이가 되겠네요. 그렇죠. 어, 따라서 결론은 뭐이거나 또는 뭐다? 십육이거나 또는 누가 될 수 있습니까? 백오십이도 될 수 있다. 정답 이렇게 두 개 나와야 합니다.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였습니다.